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Hi everyone, 박새봄 프로입니다. 네, 오늘은 제 메커니즘 중에 제일 희한한 점, 남들과 다른 점, 테이크백 때 오른쪽 어깨를 계속 올리지 말고 수평 유지, 오, 아니면 심지어 과하게 해서 내려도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. 이걸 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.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자, 스윙을 시작을 할 때 우리는 보통 궤도를 먼저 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궤도를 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사실상 이 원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 중심점, 내가 중간에 있다가, 골프는 중심점이 중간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중간으로 다시 와서 공을 때리고 이걸 밀어주는 역할이 왼쪽으로 가면서 끝나는 게 골프예요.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? 체중 이동이라고 해요. 체중 이동. 근데 우리가 이 원만 생각하고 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생각을 못하면 어깨 자체가 수평 유지를 못한다는 거죠. 그러면 수평 유지가 왜 체중 이동에서 중요하냐? 자, 어딘가를 이동을 할 때는 우리가 오르막 내리막을 보통 생각을 안 하고 평지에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죠. 이 체중도 마찬가지예요. 체중도 움직이고 싶으면 오르막길을 가는 것보다는 이 평지에서 먼저 오른쪽으로 갔다가 그 다음 오르막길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쉽다는 거죠. 자, 다시 예를 들면 제가 이 원을 만들고 아 맞다 체중 이동을 해야지 라고 하면 벌써 이 포스, 힘 때문에 벌써 체중 자체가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. 왜냐? undulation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를 평지로 만들어서 먼저 움직이고 나서 그 다음에 원을 만들면 훨씬 더 쉽고 수월하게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테이크백 때는 뭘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냐? 오른쪽 어깨 안 올라가기, 그리고 안 올라가는 대신 이 골반 또한 방향이 안 틀어져야 돼요. 자, 두 가지 예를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처음에 체중 이동을 했다 이거예요. 체중 이동을 했는데 오른쪽 다리가 이 수평을 안 잡아주고 약간 이렇게 밀려요. 약간 무너졌다고 표현을 하는데, 가고 있는데 오른쪽 다리가 무너지기 시작해요. 그러면 체중 자체를 또한 잡아줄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이 수평은 어깨에도 있지만 골반에도 있어요. 그래서 오른쪽을 가실 때 오른쪽 어깨는 낮게, 오른쪽 골반은 약간 높게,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잡아준 느낌이 난 다음에 여기서 원을 그려도 늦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예를 보여드릴게요.
자, 첫 번째, 제가 어깨 수평도 무시할 거고요. 골반의 수평도 무시할 거예요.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일 거예요. 뭐 올라간다기보다 뒤로 빠졌다고도 얘기를 하는데 일단 수평 자체가 유지가 안 됐죠? 요렇게 한번 쳐볼게요. 그러면 이런 느낌이라면 제가 수평을 유지를 해볼게요. 어깨 옆으로 갈 때 안 올라가기 위해서 약간 내려가는 느낌과 골반 안 돌기 위해서 살짝 올리는 느낌, 그럼 살짝 이렇게 가까워지는 느낌이 나겠죠? 그러면 여기서 땅, 땅 요런 느낌으로 백스윙이 시작이 될 거예요. 자, 차이점 보이실까요? 자, 확실히 이 두 가지의 스윙을 봤을 때 하나는 테이크백이 훨씬 더 낮고 길게 가는 걸 볼 수 있고요. 하나는 채가 바로 들리는 게 보일 거예요. 그래서 자, 첫 번째 나쁜 예는 이렇게 바로 들리는 것과 어깨, 힙, 힙 잡아주고 수평 유지가 되면서 탕 하면 테이크백이 훨씬 더 길어지는 게 보일 거예요. 그냥 들기, 수평 유지하기. 알겠죠? 한번 연습해보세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바이!